사백오십 명 중에 한 명.
우와.
네, 그래서 그게 전 참가권이었어요. 그래서 비행기, 항공, 뭐 숙박, 참가비 다 포함되어 있는. 네, 그래서 다녀왔죠.
우와.
보셨습니까?
아, 그 안녕하세요. 지앤지병원의 이성훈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뭐 하셨어요, 그러니까? 빨리 와야지.
네, 원장님 되게
원장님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여전히 열심히 뛰고 계신다.
여전히인데 조금 붙여서 그런지 하여간 조금 줄었어요. 나가면은 그래도 뛰는데 이게 나가기가 힘들어서.
최근에 마라톤 뛰고 오셨다고.
네, 대회도 나갔다 왔죠.
어, 어떤 대회 나갔다 오셨나요?
최근에 이제 십일월 초에 예, 뉴욕 마라톤에 다녀왔어요.
이런 국제 마라톤 대회에 사비로 가시는 건가요?
그렇죠. 보통 사비로 가시죠. 사비로 가는데 뭐 운 좋게 좀 당첨이 돼서
당첨이 됐다는 건 어떤 게 당첨되신 거죠?
프로 땡 스펙스라고 하는 <laughs> 새 신발을 출시를 했는데 그거를 사면 이제 응모를 할 수 있게, 제가 보통 그런 거 잘 안 사는데 신발도 마침 좀 필요하고 해서 이제 구매를 했죠. 신발 상자가, 하얀색 신발 상자가 사백오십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하나 뽑아라. 제 눈앞에 있는 거를 생각도 안 하고 딱 뽑았어요. 근데 거기에 일 등 상품이 한 명 주는 게 들어있었어요. 사백오십 명 중에 한 명.
우와.
네. 그래서 그게 뉴욕 마라톤 참가권이었어요. 그래서 비행기, 항공, 뭐 숙박, 참가비 다 포함되어 있는. 네.
우와.
그래서 다녀왔죠.
원래도 이렇게 운이 좋으신 편인가요?
짜잘한 이벤트들은 많이 되는 편이에요. 뭐 인스타에서 뭐 이벤트 한 그런 것들은. 네.
원장님 혹시 오늘 퇴근하시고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네. 글쎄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랑 그 로또방 좀.
좀 옛날에 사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원장님께서는 무료로
완전 무료는 아니고요. 네. 제세공과금만 내고, 제세공과금은 뭐 이십이 퍼센트니까 한 백만 원 되죠.
주변을 둘러본다거나 하지는 못하셨나요?
아, 그 전날 이제 간단하게 뭐 투어는 좀 하긴 했어요. 하루. 전전날은 이제 엑스포 가야 돼서 가서 이제 옷 받고, 그 다음 날은 이제 뭐 자유연상 보고, 뭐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원장님 사진이 또 나오더라고요.
주최 측에서 이제 공식 그 포토가 또 있어요. 이제 미리 결제하면 또 할인이 좀 되는.
의사도 좋아하는 할인.
아니, 꼭 챙깁니다. <laughs>
유명인이 또 같이 뛰었더라고요.
기안팔사님도 나오셨다고 이미 가기 전에도 뭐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너무 궁금했던, 보셨습니까?
아, 그 기안팔사님은 못 봤죠. <laughs> 못 봤고 한 육만 명가량 되니까 그 뭐 출발지, 출발 시간 뭐 다 다르게 돼 있어서 제가 알기로는 거의 끝에 출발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웨이브 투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좀 앞쪽이었고 사인가 파이브인가 다 따로따로 돼서 만나기가 쉽지 않죠.
네. 원장님 몇 시간으로 내셨습니까?
네, 열다섯 시간 차이 나니까 비행기도 오래 탈 거고 뭐 언덕도 이미 많은 걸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제 최고 기록보다는 한 오 분 늦게 예, 적어냈습니다. 세 시간 사십 분 적어냈어요. 물론 그것도 힘들 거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일단 기록은 그렇게 적어냈어요.
와우.
후원을 받아 가셨는데 프로스펙스 신고 뛰셨나요?
예, 후원을 받았죠. 신고 뛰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아니 신발도 또 보내주셨어요. 그거랑 또 옷이랑 모자랑 잠바랑 뭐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것도 신고 다 테스트를 했어요, 저도. 근데 이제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니까 좀 발이 좀 아프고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려서 대신 이제 옷이랑 그것만 좀 착용을 하고 신발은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주변을 볼 여유가 있다거나
아, 처음에는 뭐 엄청 좋았죠. 예, 날도 좋고 베이글 주고 던킨 커피 주고 그래서 또 이제 기다렸죠. 그래서 저는 한, 한 세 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출발하면 뭐 신나죠. 워낙 또 분위기가 신나고 사실 어떤 마라톤 대회도 하프 정도까지는 뭐 신나죠. 응원도 다, 다 호응해주고 촬영도 열심히 하고 그때까지는 신나는데 이제 그 다음이 문제죠.
고난의 삼십 킬로미터
그렇죠. 그때부터 시작이죠.
가장 기억에 남는 구간이 있으실까요?
힘든 거는 뭐 한 이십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슬슬 신호가 오는데 이게 몸이 삼십까지는 그래도 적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어떻게든 그래도 제 계획했던 페이스대로 달리는데 삼십 넘어가면 이제 급격하게 이제 체력이 떨어지죠. 소리도 잘 안 들리고 <laughs> 예, 여기가 어딘가. 그래서 이제 계속 페이스를 낮추죠. 삼십오 넘어가면서는 그냥 버티자는 생각으로. 특히 센트럴파크 들어가면서부터는 아, 말로만 듣던 센트럴파크에 왔지만 뭐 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힘든 시간이었죠. 그래도 어쨌든 많이 주변에서 응원하고, 그리고 막판에 거기 이제 또 거기 우리 한국 교민분들이 또 응원이 있으셔서 태극기를 보고 또 마지막 힘을 내서 짜내고 짜내서 예, 골인했습니다. 그래서 기억나는 구간은 그 힘들었던 구간.
사실 마라톤 뛰는 사람들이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강한 정신력, 강한 체력, 네. 강한 정신력을 가진 원장님께서는 강인한 군사와 같은 마음으로 수술하신다는.
군사? 군사까지는 아니고 <laughs> 몸이 힘들면 그죠? 수술이 잘 될 수가 없겠죠. 사실은 마라톤도 수술을 위한 겁니다. <laughs>
참가할 때 가족들의 반응은 어떠셨어요?
저 혼자 갔으니까 사실은 뭐 뉴욕을 되게 가보고 싶어하는 우리 또 첫째도 있고 뉴욕을 동경하는 아이들인데 뭐 언젠가는 가봐야죠. 근데 이제 그죠 뭐 잘 가러 갔다 오라고 또 가서는 또 계속 또 애들이 저기 페이스톡으로 계속 또 연락 오고 또 통화하면서 그게 이제 어플이 있어서 볼 수 있거든, 실시간으로. 그래서 와이프가 한 오 킬로미터대까지는 보다가 잤다 그러더라고요. 꿈속에서 응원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뉴욕, 뉴욕시티 마라톤 참석을 해서 그래도 다치지 않고 그 한국 분들이 한 백오십 분, 예, 정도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오십이 등으로 중간 정도로, 예, 무리하지 않고 다치지 않고 잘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조금 더 강인한 마음과 강인한 체력으로 앞으로 조금 더 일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아팔사님 덕분에 하여간 러닝 붐이 어마어마한데 운동하시는 분들 모두, 예, 다치지 않고 건강한 러닝 생활 이어나가시길 바라고, 러닝을 하시다가 갑자기 코가 막히거나 코뼈가 부러지시거나 러닝을 하는데 코가 좀 휘어서 느려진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지앤지 병원에 오시면 제가 잘 고쳐서 퍼스널 베스트를 예, 이룰 수 있도록, 러닝이 더 빨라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앤지병원의 이비인후과 전문의 이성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